강릉의 한 상급 종합병원이 의사들의 이탈로 응급수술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역 근무 기피가 원인이라고 합니다. 강원 영동 지역에 내일까지 최고 20cm가 넘는 많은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외출과 차량 운전 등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최근 동해안에 고층 건물이 잇따라 들어서면서 경관 훼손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관 보존 계획 수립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강원 뉴스입니다. 지방 공공의료기관에서 의사를 충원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강원도의 한 상급 종합병원에선 심장내과 전문의 퇴사가 잇따르면서 정상적인 응급진료가 불가능한 상황이 한 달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응급 환자들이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해 생사를 넘나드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는데요. 당장 의료진 확충을 위한 구체적 대책이 없어 보입니다. 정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 동해안의 하나뿐인 상급 종합병원의 권역응급의료센터입니다. 지난달 초부터 심장내과 응급진료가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심장내과 전문의 6명 가운데 4명이 줄지어 퇴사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야간과 주말엔 전문의가 배치되지 않아 심근경색 같은 심장 질환자들이 제때 응급수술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골든타임을 좀 맞추지 못한다는 부분에서 저도 많이 안타깝기도 하고 거리로는 200km, 150km 되는 다른 곳으로 병원을 갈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병원 측은 다음 달부터 다른 지역에서 전문의 2명을 파견받아 응급수술 등을 재개하겠다고 밝혔지만 정상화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인근 종합병원에서도 심장질환 응급 환자를 받을 수는 있지만 이곳 역시 의사가 부족해 주말과 휴일에는 사실상 응급수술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문제는 이 같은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의사들이 필수 의료 분야 선택과 지방 근무를 꺼리는 상황에서 수도권의 병상이 더 늘어날 경우 나머지 지역의 의료 공백이 가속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도권의 그 병상 확충에 따른 지방 의료 인력의 공동화 현상으로 인해서 지방병원들이 의료 인력 확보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방 공공의료기관들이 의료진 수급에 애를 먹고 있는 상황. 보건복지부는 전반적인 의사 인력 증원을 위해 대한의사협회와 논의하고 있지만 뚜렷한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상빈입니다.
최근 동해안을 중심으로 아파트나 고층 건물이 잇따라 들어서면서 경관 훼손 문제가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런 경관 보존을 위한 자치단체 차원의 장기적 계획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안가를 따라 들어선 고층 건물에 백두대간은 옛 풍경을 잃었습니다. 불과 10여 년 사이에 벌어진 일입니다.
뭐 설악산이나 모든 게 이렇게 다 확연하게 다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 건물 때문에 하나도 보이는 게 없잖아요. 많이 안타깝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속초에는 15층 이상 아파트와 숙박시설 11곳이 한창 공사 중입니다. 건축 허가를 받고 건설을 앞둔 고층 건물도 10곳이 넘습니다. 이런 상황이 심화되는 가운데 속초시는 현재 체계적 경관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관련 용역을 추진 중입니다. 용역비 5억 원을 전액 시비로 투입하는 건 부담이지만 늦출 수 없는 과제로 판단했습니다.
우리 시만의 보존 가치가 있는 유물들이 함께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경관계획 수립이 지금 필요할 때다. 그런 구체적인 마스터 플랜을 만들어야 될 때다.
2014년 개정된 경관법에 따라 인구 10만 명이 넘는 시군은 경관 보존과 관리 등을 위한 일명 경관 계획을 의무적으로 수립해야 합니다. 강원도는 경관 자체가 관광 자원인 만큼 인구를 떠나 적극적 경관계획 수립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인구가 적더라도 그 경관이 유지돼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그런 걸 하려면 일단 경관계획이 좀 기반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경관을 자산으로 해서 갖고 있는 지자체들은 그걸 좀 수립하는 게 좋겠다.
전문가들은 경관계획을 수립하면 대규모 건물 등이 들어서기 전 경관 심의 같은 절차를 통해 상대적으로 쾌적하고 조화로운 공간 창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명구입니다.
강원 영동 지역에 내일까지 많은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오늘 밤부터 본격적으로 눈발이 날리기 시작해 내일까지 영동 중남부 지역에 5에서 15cm, 영동 북부에 3에서 10cm의 눈이 내리겠다고 예보했습니다. 특히 많은 곳은 최대 20cm 이상 눈이 쌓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에 따라 동해시와 삼척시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졌고 영동 지역 대부분에 대설 예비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원주 혁신도시의 활성화를 위해 공유 오피스가 조성됐습니다. 여러 업체가 사무실을 함께 쓰는 건데요. 공공기관 협력기관들의 지방 이전을 촉진시킬 촉매제가 될 전망입니다. 강탁균 기자입니다.
원주 혁신도시 안에 있는 강원 혁신지식산업센터 9층입니다. 독립된 사무실 15개가 마련됐습니다. 개인용 업무시설도 40석 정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업무 공간만 혼자 쓰고 회의실과 휴게실 등은 다른 기관 직원들과 같이 씁니다. 여러 기관과 기업이 함께 쓰는 사무실, 이른바 공유 오피스입니다.
국토교통부 지원을 받아 강원도 혁신도시 발전지원센터가 만들었습니다. 사업비 16억 원이 들었습니다.
소기업이다 보니까 초기 자본이 조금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좀 부담이 됐었는데 경제적인 부담감을 줄일 수 있다라는 이제 최종 판단이 들어서 이제 공간을 얻게 되었고.
혁신도시에 공유형 오피스가 조성된 것은 원주가 전국에서 처음입니다. 공유형 오피스는 사무실 운영 비용 부담을 크게 줄여줄 전망입니다. 이를 통해 그동안 지방 이전을 망설였던 공공기관 협력업체들의 이전을 촉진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공공기관 연관기관뿐만 아니라 강원도 내 청년기업도 입주 가능합니다. 장애인과 여성, 사회적 기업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석 달 이상 사용할 경우 임대료의 최대 70%가 지원됩니다.
지금 전국 혁신도시의 공통적인 난제 중 하나가 지방으로 이전한 공공기관들과 연관된 산업 기반이 조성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그 점을 착안해서 이 공공형 공유 오피스를 제안하게 됐고요.
다만 혁신도시센터는 올해 말까지만 강원도에서 출연금을 받을 수 있어 공유 오피스의 활성화를 위해선 안정적인 재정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시급한 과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KBS 뉴스 강탁균입니다.
산림청은 산사태 발생 예측 정보를 오늘부터 조기에 제공합니다. 이에 따라 산사태 발생 우려 시점을 기준으로 기존에 24시간 전에 주민에게 통보하던 것을 이제는 48시간 전에 통보합니다. 이는 재해 발생 정보 예보 시간을 앞당겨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또 행정안전부와 국토교통부와 협력해 급경사지와 비탈면에 대한 정보를 예보에 추가할 계획입니다. 강원특수교육원 강릉유치 범시민 추진단은 오늘 강원도 교육청에 특수교육원의 강릉 설립을 희망하는 시민 2만 3천여 명의 서명부를 전달했습니다. 범시민 추진단은 그동안 영서와 영동 지역 간 장애인 교육기회의 불균형 해소 등을 위해 특수교육원의 강릉 설립을 요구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오는 28일 설립 대상지를 발표하는 한편 특수교육원 본원과 분원을 따로 짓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9시쯤 강릉시 연곡면 영진리 앞바다에서 해산물을 채취하던 해녀인 79살 이모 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숨진 이 씨는 함께 일하던 해녀가 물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는 신고를 받아 출동한 119 구조대의 수색 결과 해변에서 30m 정도 떨어진 물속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해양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태백시 지역화폐인 탄탄페이의 환급 인센티브 지원 대상액이 다음 달부터 기존 한 달 30만 원에서 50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이에 따라 올해 탄탄페이 발행 규모는 당초 360억 원에서 625억 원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태백시는 인센티브 지급과 관련해 최근 국비 26억여 원을 지원받게 돼 대상 한도액을 늘렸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